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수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시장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수요 취향 시간입니다. 오늘의 다룰 취향의 소재는 바로 라면입니다.
라면입니다.
이 뭐 라면 빠뜨릴 수 없죠.
배고파.
<laughs> 심지어 배고픈데. 라면 하면은 정말 이 봉지 라면과 컵라면으로 양분되는데, 뭐 일본식 라면이니 동남아식 라면 이런 사파들은 제외하고 정통 한국 라면, 한국식 라면만 오늘 집중할 건데요.
음, 음.
그러면 라면 하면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의견이 충돌하는 것이 많죠. 제일 먼저 충돌하는 것은 라면을 끓이는 방법에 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그렇죠.
자, 남시장님, 라면 저한테 예전부터 저한테 항상 자랑했어. 나 라면 잘 끓인다.
라면 잘 끓입니다.
여자를 많이 꼬셔봤다는 얘기죠.
라면 잘 끓입니다.
라면 잘 끓인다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먹어본 적 없습니다. 뭐 본인의 판단인데, 자, 어떻게 끓이시는 편입니까?
저는 이제 물을 대충 눈대중으로 넣고 가장 센 불로 계속 끓이죠.
눈대중. 계속 끓인다.
네. 그런 다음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 때려 넣어요.
끓기 시작할 때 한 번에 다 넣는다.
네, 면, 스프. 그래서 계속 끓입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먹습니다.
끝?
끝입니다.
거의
저는 계량하지 않습니다.
근데 계량하지 않는 것만 빼고는
음, 음.
봉지라면에 적혀 있는 방식으로 끓이시네요.
네네, 뭐 그냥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첫 번째 계란 넣습니까? 안 넣습니까?
안 넣습니다.
파,
파 안 넣습니다. 라면만 먹습니다.
콩나물, 그냥 오로지 라면.
아, 오로지 라면입니다.
여기 저랑 나 의견이 나뉘네요.
아, 그래요?
자, 저는 어떻게 끓이냐?
음.
물을 저도 <laughs> 귀찮아서 계량하지 않아. 귀찮아서 적당한 그 정도 딱 하고, 일단 전 다 때려 넣어요.
네, 아, 먼저 찬물에,
찬물에 면과 수프를 다 넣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센 불로 끓입니다. 끓죠? 그냥 놔둬. 그래서 뚜껑을 덮어놓고 놔둬. 다 끓인다.
아, 저는 뚜껑도 안 덮어요. 뚜껑도 안 덮어.
빨리 끓이려면 뚜껑을 덮었다 되니까.
네. 아, 그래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내 방식에 태클 걸지 마.
어차피.
<laughs> 나는 그렇게 끓인다고.
<laughs> 네.
그렇게 끓여. 그 다음에 나서 한 이제 팔팔 끓여서 한 알덴테 정도가 최적화인데, 그 직전 단계에서 계란을 넣어요.
음, <laughs> 네. 계란을 넣습니다.
계란 넣고 한 두세 번 정도 저어줍니다.
음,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끓이고 바로 꺼서 냄비채 먹지 않아.
음, 어,
자취 시절에 냄비채 먹었어.
네.
근데 식기세척기가 있은 다음부터는 꼭 그릇에 담아서 그렇게 먹는다.
음, 네. 아,
요게, 그리고 때때로 이제 좀 이걸 식사로 먹을 때, 간식으로 먹을 때랑 식사로 먹을 때는 다른데, 식사로 먹을 때는 다 때려 넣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음, 어, 그렇군요.
파, 콩나물 막 다 넣어요. 고기도 넣고 막 넣어서 이제 먹는다.
음,
요런 차이가 있다. 요게 이제 라면 끓이는 시간과 방식. 근데 이 과학적으로 봤을 때 그냥 찬물에 넣어서 끓이는 게 더 낫대잖아요.
아, 그래요?
발화점을 높인다. 분식집 라면 끓이는 방식이잖아요.
분식집은 이렇게 엄청 화력이 좋은 걸 쓰지 않나요?
네, 센 불에 빨리 짧게 끓이는 게 제일 맛있대요.
네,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중국집 가면, 제가 친한 중국집이 없어서 그런데 그 중국식 그 불판에 웍에다가 라면 끓여 먹고 싶은 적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라면 끓이는 시간과 방식은 좀 다르다.
다르다.
봉지에 적힌 대로 끓이는 정통파, 약간 좀 변형하는 나름파, 이렇게 나눈 거 있고, 계란파.
네. 순정파, 계란파, 계란 국물파.
저랑 같이 사는 여자분 이파야.
아, 그래요?
그래서 꼭 물어봐요. 계란 넣을까? 이렇게 물어보고 끓여줍니다.
너구리 특히 잘 끓입니다.
너구리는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이야기는 가장 좋아하는 라면. 그러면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좋아하는 라면 그러면 추억의 라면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냥 어쨌든
그러니까 단종된 라면이 있고 지금 그냥 좋아하는 현재의 라면이 있잖아요.
그럼 일단 현재 라면부터 해볼까요?
현재의 라면 저는 삼양라면을 제일 네, 삼양라면 그 다음에 오뚜기 참깨라면 그 다음에 그 부대찌개면 있어요.
삼양라면. 오.
부대찌개면 이렇게 세 개.
아, 네, 있어요. 아, 근데 약간 의외다. 라면을 끓이는 방식은 그냥 순정을 끓이는데 맛은 약간 사파들을 좋아하는구나.
음, 네. 아, 사파인가요?
메이저가 아니라 약간 마이너.
어,
부대찌개 이런 건 좀 약간 마이너 하잖아요.
부대찌개 사실 먹어본 지 오래됐는데 좋아했던 것 같아요.
좀 짜.
어, 좀 짜기도 하고. 근데 저는 삼양라면을 항상 좋아합니다.
그죠? 그 빨간 그냥 기본 삼양라면.
네, 기본.
저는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laughs> 비웃으실 것 같은데 스낵면 좋아합니다.
스낵면? 아, 스낵면 맛있어요.
<laughs> 스낵면이 가장 빨리 끓여져.
네, 맞아요.
봉지라면인데 거의 1분 30초 만에 끓일 수 있어.
밥 말아 먹으면 맛있죠.
네, 그래서 스낵면을 제일 좋아하고, 두 번째는 수타면.
음. 수타면, 오, 오,
수타면 좋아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매운 게 먹고 싶다 하면 틈새라면.
음. 틈새라면, 어, 음,
네, 그런 라면 좋아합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이제 예전에 대학 강의할 때 이걸 찾아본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라면 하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떠올리는 게 신라면, 두 번째 진라면인데, 대부분의 이제 인식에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가장 많이 팔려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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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신라면, 진라면 순인데, 제가 찾아봤는데 통계적으로 경상도에서만 1등이 신라면, 2등이 안성탕면이에요.
네. 안성탕면,
왜 안성탕면이 2등인가?
네.
많은 통계에서는 이걸 다루지 않아.
<clears throat> 왜 2등일까요?
왜 2등일까? 경상도에서만.
음, 왜요?
저는 이걸 맞췄어요. 된장 베이스여서 그래요.
아, 정말? 어,
안성탕면은 장 베이스, 된장 베이스야.
저는 평생 먹은 라면 중에 제일 안 먹은 라면이 안성탕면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네.
약간
맛이, 그 최근에 먹으니까 좀 맛이 이상하더라고요.
항상 그 맛이었어.
맛이, 아, 그래요?
안성탕면은.
너무, 네네.
저도 안성탕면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구수한 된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성탕면 좋아하는 사람 제 주변에 좀 많거든요.
음, 음.
그 사람들은 그래서 그 안성탕면이 없으면 딴 라면에다가 된장을 좀 넣어서 끓이면 되게 좋아해요.
아, 정말? 오,
하여튼 그렇고, 예전에 지금은 점유율이 진라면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원인 중에 하나가 순한 맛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애들이 첫 데뷔하는 라면이 진라면 순한 맛에 데뷔를 많이 하니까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자, 지금은 단종된 라면 중에는 어떤 라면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맞, 아, 추억의 라면.
네.
삼양 포장마차 우동.
모르는 라면입니다.
아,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몰라요, 몰라요.
야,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그게 그 최근엔가 그 매운맛으로 리뉴얼돼서 나왔었는데 옛날 맛이 아니었어요.
아, 정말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그 라면을 저는 이제 막내다 보니까 라면을 제일 많이 끓였거든요.
아,
저희 아버지 늦게 들어오시면 포장마차 우동을 엄청 끓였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
근데 그 국물 맛이 너무 생각나고 이제 그 국물 맛이 흡사 제가 이제 제 고향이 여수였는데 이제 외갓집이 순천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수에서 순천까지 기차를 타고 많이 갔는데 그 순천이가 중간에 어디서 역에서 쓰면 그 기차역에서 파는 그 우동이 있었어요.
순천. 예, 예, 가락국수. 우동.
가락국수.
예.
그 느낌이 그 포장마차 우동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항상 떠올라요.
아, 아,
그 국물 맛과 기차 밤에서 이렇게 서서 빨리 먹었던 기억, 그 다음에 그 포장마차 우동을 매일 끓여가지고 이렇게 3층까지 올라가서 아빠 드렸던 그런 <laughs> 기억들이 막 나서 너무 먹고 싶은 라면입니다.
어, 어, 음, 음, 음. 근데 지금 다시 나왔지만 예전 맛은 아니다.
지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
또 다시 들어갔다.
그때는 순한 맛이었고 흰색 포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건 빨간색 포장지로 바뀌어가지고.
저는 추억의 라면 하면 떠오른 게 그 이라면.
이 라면 주현미.
그거, 예, 주현미가 광고했던 건데 국물 없는 라면이었잖아요.
<laughs> 그래요?
근데 저는 그 라면 좋아했던 게 그게 아 맛이 약간 짜다고 하긴 그렇지만 국물 없이 먹다 보니까 묘하게 짜파게티 맛은 아니지만 진한 맛이었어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진한 맛이고 그게 그 당시에 비쌌어요.
음,
그래서 돈이 예를 들면 딴 라면 2, 300원이면 그 한 4, 500원 해서 그 라면을 좀 이렇게 큰 맘 먹고 사가지고 왜냐면 안 사주니까 그 라면은 그 박스로 보통 샀잖아요 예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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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삼양라면 요즘은 다섯 봉지 봉지들이 사지만 예전에 박스로 샀으니까 아 그 먹기 싫어도 그 라면 한번 사면 그걸 계속 먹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
근데 저는 이 라면을 그래서 내 돈 주고 사서 그걸 끓여서 먹었을 때 너무 맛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 라면이 다시 복원 다시 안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게 제일 추억하면 떠오르는 라면이고 그러면 실장님 가장 자주 먹는 라면?
음. 자주 먹는 라면, 제가 이제 가장 많이 끓이는 라면은 진라면이고요.
음.
왜냐면 애들이 있어야 되고, 그 진라면이 항상 많다 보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애들한테는 진라면, 와이프한테는 너구리를 많이 끓이고, 그 다음에
본인이 제일 그러면 좋아하는 라면은 뭐예요? 끓여서 먹는 나를 먹어.
저는 그래가지고 라면 생각하면 꼭 이제 진라면과 너구리를 뺀 라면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의외로 신라면을 그냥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신라면.
왜냐면 신라면이 조금 이제 매운맛이 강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막 늦게 먹고 항상 이렇게 밥때를 놓치고 하다 보면 매운맛이 좀 땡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라면을 <laughs> 의외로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음.
삼양라면을 사야 되는데,
저는 신라면 별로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저는 농심 라면들이 그렇게 맛있다고 생각 별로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매운 것 때문에 그냥 손이 먼저 가는 것 같아요.
음.
진라면 매운맛은 별로거든요. 저, 예, 별로여가지고 저요 숱하면 하면 오늘 한번.
별로 안 매워. 숱하면 먹어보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숱하면 괜찮습니다.
<laughs>
저는 제일 많이 먹는 라면이 오뚜기 라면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진라면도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저는 아니면 그 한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이렇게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라면 진짜 많잖아요.
네네.
근데 맨날 먹는 것만 먹잖아.
그쵸.
그래서 한동안은 계속 새로운 라면들을 한 번씩 먹어봤어요. 그래서 좀 비싼 뭐 정라면 이런 거 있죠.
음, 음,
좀 면이 기름에 튀겼다고 해서 약간 좀 비싼 라면들 그것도 먹어보고 여러 라면들을 먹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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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각자 다 먹을만 하더라고요.
음.
가장 의외의 라면이라면 저는 그거였어요.
네네.
참깨라면.
참깨라면? 왜 그게 의외예요?
그게 왜 매워? 맵잖아요, 그거.
별로 안 매운데?
아, 그래? 아, 저는 그게 참깨 라면이 되게 이렇게 부드러운 맛인 줄 알았어요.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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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의외로 매웠어요.
아, 아,
약간 매콤해서 그 좀 의외였어. 고소할 줄 알았는데 매콤한 게 좀 나름 의외였고.
음, 음, 음. 절대 안 먹는 라면 있나요?
전 농심 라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농심 라면을?
농심에서 나온 라면들이 좀 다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저는 오징어 짬뽕을 진짜 안 먹는데 군대에서 뽀글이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와, 그 냄새만 맡으면 진짜 역한 거예요.
아, 왜요? <laughs> 아, 그거 농심 거잖아.
진짜.
그래서 저는 잘 안 먹어.
그러니까 그때 이제 봉지라면이 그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오징어 라면이 막 대박이 나가지고 군대에서 막 그냥 봉지라면 맨날 그 근무 끝나고 가면 그 막 거기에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막 환경 호르몬이랑 엄청 먹었거든요.
<laughs>
와, 진짜 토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군대는 사람의 이 입맛까지 사람을 왜곡시켜 버리는.
냄새만 맡아도 와, 그냥 오징어 짬뽕 절대 안 먹습니다.
<laughs> 제주도 같은 데 가면 왜 해녀들이 끓여주는 라면의 베이스가 오징어 짬뽕인 경우 많잖아요.
아, 절대 안 먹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은 만약에 삼양라면에다가 해물 넣어서 먹기도 하고 그래요?
저는 해물 아무것도 안 넣는다니까요.
그냥 그렇게.
라면은 라면만 먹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베스트 라면.
컵라면가요?
아, 그러면 아니 의외로 맛있는 라면.
아, 제가 이제 최근에 그 오뚜기 미역국 라면이 있어.
아, 그거 맛있어요.
그거 맛있더라고.
맛있어. 맛있어요.
예, 애들이랑 같이 먹기도 좋고.
그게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땐가 시식을 하는데 무시했거든요.
예, 음, 음, 음.
야, 씨, 무슨 씨, 미워. 정말 오뚜기 실험 정신 좋은데 이러니까 1등 못하지 막 그러면서. 근데 뭐지 이거?
어, 미역국 라면 맛있더라고.
근데 난 맛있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삼양에서 나온 우돈 무슨 뭐야, 우돈 사골 곰탕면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예, 사리곰탕면 같은 건데 그것도 맛있더라고.
사리곰탕면 같은 거요? 우돈 사골곰탕면.
네, 사골 곰탕면. 음.
저는 최근에 먹어보고 이거 괜찮은데 새로운 라면 먹는다 그랬잖아요. 먹어본다 그랬잖아요. 최근에 먹어 새로운 라면 중에 괜찮은 게 백종원이 만든 백라면이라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게 약간 묘하게 신라면과 수타면과 이런 매운맛에 약간 어떤 새로운 종류의 매운맛이랄까?
음, <clears throat> 음, 음,
근데 대단히 인상적이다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그냥 그런 매운맛을 좋아하시면 한번 먹어볼 만한?
음, 음,
원래 매운맛이 대부분 매움의 센 정도로 승부하잖아요.
네네.
이게 진짜 맵다 그러면서 막 불닭볶음면이 뭐 제일 뭐 수치가 제일 높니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맛있게 매운데 신라면과 뭐 그 진라면 매운맛이 아닌 그 나름의 또 매운맛을 찾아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먹어볼 만한 게 백종원의 백라면이고, 그러면 컵라면 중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아, 컵라면은 한때는 제가 우육탕이 최고였는데 지금은 이제 저의 베스트는 왕뚜껑 김치맛.
아,
김치맛 왕뚜껑입니다.
예. 저도 왕뚜껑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일단 그릇이 크기 때문에 물 많이 넣고 <laughs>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왕뚜껑 컵라면 먹으면서 왕뚜껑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아, 그건 좀 비슷하네요.
예, 그건 비슷한 거고 그 제 아내는 임신 기간에 입덧할 때 제일 많이 먹던 게 그 농심 사발면.
저도. 네. 그냥 육개장 사발면, 김치맛 말고.
육개장 생각하면 기본 김치 맛이나 사발면 그 두 개 있잖아요.
아, 네네네.
육개장면 그거 한 박스로 사서 놓고 먹고.
음. 그러니까 그게 맛이 제일 안 변한 것 같아요. 옛날, 예.
아, 그런가요?
그게 옛날에 먹어도 지금 먹어도 똑같은 맛이었던.
저는 사실은 예전에 참 좋아했던 그 컵라면은 압도적으로 그 도시락면이었어요.
네.
네모난 도시락면.
아, 팔도.
팔도 도시락면.
음.
그게 왜냐하면 도시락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도시락 싸갔잖아요.
네네네.
그때 2교시 마치고 점심을 먹어버려가지고 항상 <laughs> 점심시간에는 그 컵라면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학교 매점에는 그때는 그 도시락면이 많았어.
음.
그렇다 보니까 그걸 되게 자주 먹어서 그런지 도시락면을 많이 먹는데 요즘 도시락면이 없는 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안 파는 데가.
음, 진짜 먹어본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러시아에서 이 도시락면이 엄청난 그, 아, 그래요?
그니까, 예. 마요네즈 엄청 부어서 먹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이상한 백곰 형들.
러시아에.
그래서 도시락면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근데 그 가장 맛있는 라면 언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라면인가요? 실장님.
혼자, 밤에 혼자 먹을 때가 제일 맛있죠.
아, 보면 혼자 먹을 때 저는 제일 맛있는 라면이 밤에 혼자 먹는 그 라면 뺏어 먹을 때.
네. 네. 아, 정말? 어. 근데 그 라면을 자주 끓이다 보니까 그 라면을 끓이는 시간이나 라면을 끓이는 어떤 그 행위 자체는 그러니까 가족이랑 같이 먹을 때 말고 혼자만 있을 때 그게 뭔가 나만의 어떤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나름. 그러니까 이게 라면을 끓이는 시간은 배달 시켜가지고 배달 기다리는 시간이랑은 또 다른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맛있는 요리를 해서 누군가에게 대접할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라면을 봉지에서 뜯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먹을 생각을 한다거나 그런 시간은 이렇게 저만의 시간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자취생활 저도 오래 하고 그때 이제 많이 이제 끼니를 때우려고 라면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라면 끓이는 시간, 라면을 준비하는 시간, 좋아하는 라면을 생각하는 시간 이런 것들은 되게 좀 <laughs> 개인적으로 많은 의미들이 있는 시간이 아닌가.
음,
그러니까 한때는 그런 뭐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라면 먹을 때 보통 식사할 때 뭐 이렇게 노트북으로 영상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라면 먹을 때 책을 많이 봤던 기억도 막 떠오르고 그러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막 국물 튀겨가지고 막 이렇게 책 지저분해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예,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라면 끓이는 자기만의 라면 끓이는 시간들이 존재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저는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 맛있어요.
네네. 아, 그건 진짜 팩트죠, 팩트.
끓여주는 라면 맛있고, 컵라면이 제일 맛있을 때는 옛날에 독서실에서 먹던 때랑, 그리고 만화방에서 먹던 그 라면.
어,
요즘은 PC방에서 라면을 이제 끓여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근데 예전에 이제 만화방에서는 컵라면.
만화방에서는, PC방에서는 짜파게티죠.
아, 그래요?
네.
아, 저 PC방 안 다녀서 모르겠는데.
짜파게티 사발면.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예전에 만화방에서도 컵라면을 주는 만화방이 있고 끓여주는 만화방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끓여주는 그 라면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죠.
그 500원 추가해서 계란 넣어주고 막 단골 되면 계란 2개 그냥 넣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라면 하면 만화방이 좀 떠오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 어쩌면 한국인들한테 이 라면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소셜 이퀄라이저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사회적 평균자라는 뜻인데요.
음,
사회학에서 얘기하는 건데 이 소셜 이퀄라이저가 뭐냐면 모두가 그것에 접근할 수 있는 무엇인데, 한국에서 이 소셜 이퀄라이저의 대표적인 것이 라면, 소주예요.
음,
그러니까 미국 애들한테는 뭐 콜라, 피자 같은 거겠죠?
음. 빅맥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네.
그런 게 이제 소셜 이퀄라이저인 거죠. 그러니까 라면 값이, 봉지 라면 값이 어느 정도 가격이 묶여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소주가 이제 뭐 술집에 가서 뭐 5,000원, 6,000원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느끼는 저항감이라는 게 생겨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자본주의 살면서 평등하지 않잖아요. 여러 가지로 뭐 평등하지 않는데 김밥이 사실 이미 좀 그게 깨지고 있어요.
음, 음.
소셜 이퀄라이저의 항목이었는데 김밥이 다 누구나 뭐 2,000원, 2,500원이었는데 막 10,000원 넘는 것도 생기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아직까지도 라면과 소주는 대한민국 사람의 누구나, 그러니까 돈이 없는 노숙자도 라면을 사 먹을 수 있고 재벌가 회장도 라면을 먹을 수 있는, 그 돈 주고 사서 먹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삼성가에서 그 누구죠? 이부진 남편이랑 이 이혼 소송 중에 남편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애들이 라면도 못 먹는다고, 라면을 못 먹게 한다고.
어, 오,
그래서 아, 역시 재벌가에서는 라면을 먹지 않는구나 이러면서 한때 또 화제가 됐잖아요.
아,
그래서 소셜 이퀄라이저 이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한국인들이 건드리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라면과 소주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 라면에 대한 전 세계 라면 소비량의 절반이 거의 우리나라에서 하는데, 그만큼 또 이 라면에 대해서 갖고 있는 애착이라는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라면을 이 목숨보다 질긴 게 먹성이라고 해서 원래 입맛이 안 변하거든요.
음, <clears throat> 네네.
라면 자기가 좋아하는 최애 라면 있기 마련이고, 그렇긴 하지만 때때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먹어보지 않은 라면, 새로운 라면을 한 번씩 뭐 드셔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음. 저도 이제 수타면 한번 먹어봐야 되겠 네.
예, 저는 실장님 싫어하는 오징어 짬뽕.
오, 냄새. 오, 냄새.
<laughs> 전 너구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굵은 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동도 안 좋아하는데 너구리 굵은 면이잖아요.
오, 음, 네.
그래서 너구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식사로 라면을 드셔도 좋고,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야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라면을 한번 드셔보시면서 좋은 옆에 있는 사람들과 나눠 먹는, 라면을 뺏어 먹을 때 맛이 이상 라면에 대한 취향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취향은 어떠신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laughs> 어떻게 끓이는 라면이 제일 맛있다.
네.
댓글 달아주시면 반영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